나름 한정판 팝콘이에요. 주차장 한정판.
안녕하십니까, 라이더 디사이트입니다.
에?
예?
예?
오늘은 커피 먹으러 삽교를 가보려고 합니다. 원래 집 가서 잘 예정이었는데 이 새끼 때문에, 이 아름다운 친구 때문에,
어떻게 이런 날에 잠을 잡니까?
아름다운 친구 때문에 반쯤 끌려가고 있어.
아, 형이 삽교 가자 했잖아요.
나는 분명 처음에 여기 신도림 한 바퀴 돌자 그랬다.
아,
근데 그건 아니라며.
신도림 너무 작아서.
지금 무시하는 거야? 신도림 무시 발언?
아니.
신도림은 <laughs> 그렇게 좁다.
아니. 강서가 더 좁아요.
아, 그러면 강서 비하 발언?
강서는 작은데 이제 밀집되어 있는 만큼 정이 많다. 정이 많다.
정이 많다. 그러면 신도림은 정이 없다. 어쨌든 그리하여 삽교를 가게 됐습니다. 삽교에 있는 써니 카페를 갈 예정이고요.
짜니.
뭐하는 자식이지?
형, 소음기 어디 가셨어요?
아, 소음기 있어.
<laughs>
왜 모함해.
네.
왜 그냥 사람 하나 매장시킬라 그러네. 아, 소음기도 있고 총매도 있고 있을 거 다 있다고.
아유, 이런 느낌
말이 안 들리는데?
들리죠?
말을 안 하고 있었구나.
제가 말 안 했어요.
싸가지 없는 놈.
<laughs>
어우, 야, 쌀쌀한데 바람이?
쌀쌀하다고요?
어, 추운데?
그래요? 추워요?
다리가 좀 시려.
아, 다리는 좀 시려워요.
어,
위에는 따뜻한데. 우와, 씨. 우와.
사고 크게 나긴 할 뻔했다잉.
버스 앞으로 들어간 거 큰 용기 있어야 되는데.
<laughs>
<laughs> 작은 용기로 쉽지 않은 일인데.
그럼 어? 동차선 추월?
<laughs>
너 앞으로 조금만 더 지나갔으면 내가 과태료 먹일 수 있었어.
저 이게 알아냈거든요. 여기다가 발을 올리잖아요? 알차가 돼요. 엉덩이 빼잖아요? <laughs>
그러고 싶니? 그렇게까지 해야겠어? 아, 바지 불편하네. 이게 확실히 라이딩진이 바이크 탈 때 편하긴 해.
그냥 똑같은 청바지 아니에요? 좀 질긴 거?
아, 근데 신축성이 좀 달라.
아.
잘 늘어나. 근데 이건 지금 내가 입은 거는 그냥 면바지긴 한데 겁나 안 늘어나 이거는.
그럼 형 세차 한번 하고 가실래요?
저기다가?
네.
<laughs> 한번 싹 닦고 올까? 탄 상태로? 유튜브 각 아니야 저거?
나름 한정판 팝콘이에요. 주차장 한정판. 자동차 전용 제외 경로가 존재하지 않습니다.
어?
<laughs> 카카오님이 죽었어요.
죽었다고? 어, 뭐야, 우리 왜 이쪽으로 왔어?
네.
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였지?
<laughs>
아까 그 지하차도부터 잘못된 거였나? 호호호.
형 똥 쌌어요?
어?
형 똥 쌌어요?
<laughs> 미쳤니?
형.
그건 내 똥냄새가 아니라 네 인중 냄새야.
요즘 2020년에 5월에
어.
1,300원이었대요.
아, 1년 전에? 2년 전이지, 2년 전.
2020년이니까 2020, 네, 1년 전에.
그때는 1,400원에 넣었던 것 같아, 나.
와,
미쳤지, 그때. 그때 비싸다는 생각을 못했지. 하, 라이더가 하나도 없구만. 하나도 없어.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.
제가
아, 이게 여기 여름이면은 겁나 이쁜데.
여기요?
다 파란색이야, 그냥. 나뭇잎으로.
아,
골드윙 빠르네.
사라졌다.
저 앞으로 없어졌는데? 차가 냈거든.
아,
그러면 안 돼. 차가 나고 막 그러면 안 돼.
덴저. 형 카메라 막 차가 나고 막 사이드를 막 때리려고 그러고 욕받고.
너를 때리고 욕할 순 없잖아. 벌써 힘들어?
아, 아니야.
부산 가야지, 이대로.
우선 가야죠.
잘 갔다 와. <laughs>
길을 잃었다.
잘했다.